아침 대바람부터 노량진 수산시장 패러기. 오늘 또 이제 수산시장에 기가 막힌 거 구하러 왔습니다. 요즘요 이게 서울에 없어. 찾기가 쉽지가 않아. 그래갖고 우리 또 요청을 드렸죠. 누구한테? 쌍둥이 사장님들. <laughs> 특별하게 이번에 요청을 좀 드렸지 않습니까?
황금광어 이거 뭐 아무 데서나 구할 수 없는 거. 이거 진짜 어떻게 한번 보여드릴까요 일단?
그러니까 너무 감사해요. 아, 보여주십시오 지금. 이야!
오, 씨발 금이 달려있네.
아니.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금 목걸이도 같이 가져가면 되는 거죠?
가져가세요.
<laughs> 머가리 좀 쉴게요. 오늘은 직접 또 치려고 제가 앞치마도 좀 갖고 왔습니다. 예. 하나, 둘, 셋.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니 근데 옛날에는 많이 좀 올라왔던 것 같은데 초반에.
중국으로 많이, 중국 애들이 의미부여가 금색깔이니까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해줘갖고 국내에서는 단가가 너무 비싸서 예, 다 거의 99.9% 수출이에요.
중국으로 많이 가죠? 예. 다 수출 나가는 거예요? 요 황금광어로 나 오늘 기가 막힌 거 좀 만들어 보려고 해요. 우리 쌍둥이 사장님들이 특별히 구해주셨어. 여러분 생선이 필요하시면 참 좋은 수산으로 오세요.
참 좋은 머가리. 참 좋은입니다.
자, 빙그림들 안녕하세요. 습습니다. 오늘은 완전히 그냥 기분 좋게 연말을 잘 마무리하고 새해를 기분 좋게 시작할 만한 뭔가 돈 많이 벌 것 같은 그런 생선 좀 갖고 왔지 않습니까? 황금광어. 일단은 황금광어에 대해서 좀 소개를 드릴게요. 왜 황금광어냐? 원래는 광어가 색깔이 어때요? 국방색이라 그러죠? 카키색. 양식으로 엄청나게 많은데 옛날 말이요, 바닷속에서 말이요, 낚시를 하시다가 어떤 분이 황금광어가 잡힌 거야. 대박 났구나! 나 이거 진짜 미쳤다! 이랬는데 그때 당시에 이제 얘가 자연산으로 딱 잡혔으니까 얼마에 팔렸겠어요? 안 파는 생선 중 하나지 않았겠어요? 근데 지금 내 집 안에 저 두 마리나 있잖아요. 요 황금광어가 양식에 성공을 했습니다. 문제는 서울에 없어. 왜냐? 중국으로 다 수출이 돼. 아까 사장님 말씀하신 거 들었죠? 중국은 워낙에 황금을 좋아하니까 고급 생선으로 취급이 돼서 지금 한국은 너무 비싸서 국내에는 유통이 좀 안 된다. 이 황금광어가 색깔이 왜 이렇게 다르냐면요, 알비노예요. 멜라닌 색소가 없는 거죠. 돌연변이 같은 건데 얘가 이제 색소가 없다 보니까 이렇게 밝은 색으로 있는 겁니다. 이 황금광어를 가지고 제가 뭘 할 것이냐. 지난번에 해 떠서 먹어봤지 않습니까? 이번에는 광어를 갖다가 조용히 좀 해! 안 그래도 네 얘기 많아. 아주 발광해가지고. 오늘 이 황금 광어를 갖다가 간장 황금 광어 장을 만들어 보렵니다. 근데 광어장을 어떻게 하느냐? 연어장처럼 썰어서 넣는다? 니니 통으로 집어넣어 버릴 겁니다. 근데 한 번도 안 해봤어. 오늘 실험이에요. 두 마리를 산 이유는요, 한 마리 좀 회로 다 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황금광어 손질 바로. 자, 일단은요, 머가리부터 떼줄게요. 광어는 머가리를 V자로 떼시면 됩니다. 밑지까지 싹 내려가지고. 통으로 한다고 했지만 머가리는 떼낼 거예요. 오, 이렇게. 황금광어 머가리!
오, 미친. 안에 알로 보여요? 알로도 거진 황금 색깔이에요. 손가락 두 개를 이용을 해가지고 붙잡아서 쏙 빼내야 돼. 그렇지. 이렇게 뚱이 엉덩이 같이 생겼네요. 이 안쪽에 이렇게 쫙 붙어있는 게 뭐예요? 신장. 손으로 그냥 이렇게 싹 긁어버려도 돼요. 이렇게 해가지고 물로만 한번 싹 씻으면 되겠죠? 제가 요거를 갖다가 뭘 한다 했어요? 통으로 집어넣은 광어장을 만든다 그랬잖아요. 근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 바닷속에 얘네가 온갖 미생물들, 생물들, 균들 이런 거 막 다 마찰시켜가면서 이 비늘에 온갖 것들이 다 묻어있을 거 아니에요. 굉장히 위생적으로 그닥 좋지 않습니다. 요거를 제거해줘야 돼요. 광어가 있어. 비늘층과 껍질층 그리고 살층이 있는데 이 비늘층만 칼로 쫙 도려낼 겁니다. 그러면은 껍질층은 그대로 있겠죠? 살코기랑. 보통 이런 광어 숙성할 때 비늘층만 제거를 해가지고 숙성하면은 아주 기가 막히게 상태 보존을 잘하면서 숙성이 된다고 합니다. 요 이름을 스키비키, 르키비키 아니고 스키비키. 자, 일단 말이죠. 날카로운 칼을 가지고 꼬리 쪽 서부터 해갖고 거꾸로 올라갈게요. 이거 잘못하다가는 살 바로 파먹거든요. 진짜 심혈을 기울여야 돼요. 대박이죠? 뱀 비늘 갖고 슬슬 올라가는 거예요. 조조조조조조. 오, 좀 탐나는데? 이거 다 붙이고 나 이제 바로 바닷속으로 들어가. 나 용왕님 만나러 가. 이 비늘을 확실하게 없애줘야 통광어장을 할 때에도 위생적인 부분 걱정 없이 맛있게 먹을 수 있겠죠? 저 미쳤죠 진짜. 나 미치겠네 마씨. 오씨. 끝까지 잘해. 겁나 깔끔하게 됐죠? 우와. 요게 비늘층이 있고 없고 차이입니다. 비늘이 갖고 있는 색소가 엄청난 거죠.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배떼지도 해야 된다. 이것도 똑같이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어우, 여기는 잠깐만 이거 카메라 색깔 날라가겠는데요? 너무 하얘. <gasps> 어머. 어머, 이거는 약간 환공포증 있으신 분들은 좀 비늘 보고 좀 절개하실 수 있거다. 몰라요? 난 없어요. <laughs> 대박, 완전 나이스. 앞판, 뒤판. 지느러미도 제거를 해줄 거예요. 딱딱한 뼈 자를 때는 개가짱이 짱이야. 진짜 예쁘다. 잠깐만, 이거 좀 탐나는데? 오, 제주도 같네. 자, 마지막 꼬리까지. Tail of 골드광어. 요째로 뭘 한다 그랬어요? 광어 장을 한다 그랬죠. 간장을 끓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절임간장 레시피 여기. 더 해줄게요. 배 더하, 마늘 더하, 양파 더하, 스탄 더하, 간장 400, 미림 더하, 뭐 2리터. 끓여줄게요. 나머지 한 마리는 뭐 한다 했어요? 해 떠먹는다 그랬죠? 옆에서 소주도 좀 같이 찍을게요. 오, 황금광어! 꼬리 쪽서부터. 오, 드르링 드르링. 착착착착착착 착착착착. 백 제거 완료. 오, 나이스! 오, 뜯어서 무볼게요. 약간 부드러움이 있는 찰짐이랄까? 단단한 애들은 이렇게 써는 것부터가 고역이거든요? 힘 많이 안 들어가. 지느러미 칼집 싹싹싹싹 내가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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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자카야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한 점씩 주잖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3만 원. <laughs> 자, 회 맛이 어떤지 한번 무보자고요. 간장 찍어가지고. 황금광어 회 바로입!
최근에 먹었던 막 얼음돔처럼 단단하고 질긴 게 아니라 굉장히 부드러운 찰기. 달달하네? 근데 광어, 흰살 생선 이런 것들을 질리지 않고 먹는 방법이 있다고 합니다. 입질 주영님께서 알려주셨는데요. 광어를 먹기 위한 보약 소스. 얼른 봐요. 소금 더, 우고추 더, 레몬 zest. 이게 기가 막힌 보약 소스래요. 이런 식으로. 비주얼 기가 막힌데? 입춘님 레시피 바로. 안 질린다. 이거 절대 안 질린다. 살코기랑 올리브유가 탁 맞아가지고 더 찰진 듯한 느낌이 드네? 너무 맛있는데 이거? 요거를 갖다가 이제 도치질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예, 기가 막히네. 구운 귤 껍데기 위에 올린 것 같지 않아요? 바로. 어딜 쳐다보고 먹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laughs> 껍질 잘 씹히는데요? 맥반석 오징어의 맛이 살짝 있어요. 야, 황금광어. 물만하다, 야. 이 광어를 갖다가 이제 통에 집어 넣어가지고 간장에다 절여야 되잖아요. 바닥면이 딱 붙으면 잘 안 절여질 수 있기 때문에 요거를 좀 깔아줄 거예요. 깔고 이렇게 올리면 오, 나이스. 간장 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완전히 잠기도록. 후, 후, 후. 문을 솔차히 닫아줘가지고 한 24시간 마실게요. 오늘 저 대전 가야 돼가지고 이걸 대전을 좀 가져가야 될 것 같습니다. 어제 봤었어야 되는데 보니까 지금 요 상태인데 이게 영 어제 흰색이었어요. 물을 너무 많이 먹지는 않았길 바라며 일단은 가져가가지고 먹어볼게요. <laughs> 솔차 안녕. 안녕하세요. 저 솔차인데요. 털복숭이가 좀 돼가지고요. 좀 털쪄 보이죠? 우리 털복숭이 솔찬이랑 털복숭이 앞뒤도 있습니다. 꺼내보도록 할게요. 내가 지금 걱정되는 거는 어쨌든 간장이라는 것도 물이기 때문에 물 먹어서 퍼석해졌지 않았을까 그게 걱정되긴 하거든요. 너무 잘 절여졌다. 이거 색깔 봐. 미쳤다. 이쪽이 앞쪽이고 이쪽이 배 쪽이잖아요. 이거 손질 한번 들어가 볼게요. 호호, 이거 잠시만. <laughs> 이게 하나도 안 들어갔는데? 야, 그래도 조금만 들어가야지. 하나도 안 들어가면 어떡하냐. 흰둥이. 내장만만 조금 제거를 하고요. 껍질이 붙은 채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하루만 더 봐줄게요. 엄마, 냉장고 자리가 좀 없나 봐요? 엄마, 그걸로는 안 될 것 같은데요, 이거? 자연 냉장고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싹 열어주면 지금 어우, 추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 밖에다 놓고 하룻밤만 봐줄게요. 자, 드디어 날이 밝았습니다. 잘 됐을까? 아, 냄새가 너무 좋고 <laughs> 이거 바로 그냥 덮밥 해 먹어야 돼요, 이거. 굉장히 갈색으로 물들었습니다. 지느러미 부분도 확실하게 들어갔거든요. 와, 이거 너무 맛있겠는데? 껍질을 벗기고 나서 한번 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등살부터 한번 손질을 해볼게요. 살도 부드러울 것 같아. 헉, 어머, 잠시만. 어머, 이렇게 벗겨지는데요?
헉! 어머, 칼이 필요 없어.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머 세상에. 어떻게 이렇게 돼? 야, 이거 너무 큰 장점입니다. 이게 칼로 한 것 마냥 겁나 깔끔하게 벗겨진다 지금. 대박 잘 벗겨지죠? 미쳤다. 지느러미는 칼로? 그렇지, 그렇지. 6, 4, 일단은요, 요거 한번 썰어볼게요. 요째로 한번. 오, 오? 그 와중에 다 안 들어갔어. 광어는 진짜 살코기가요, 결이 빽빽하긴 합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세요. 한국식 그라브락스 광어. 요거 오사비랑도 먹으면 진짜 기가 막힐 것 같고 밥 위에 동처럼 해가지고 기가 막힐 것. 야, 이거 보시게. 이거를 밥을 돌려가지고 동도 만들고 회로도 해가지고 먹어볼게요. 대박인 거 사갖고 왔어. 들기름 맺겠어요. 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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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다. 이거 좀 이따 꺼낼게요. 내가 요즘 좀 관리하고 있어가지고 나 진짜 조그만한 공기에다 먹으려고. 초대를 살짝만 이렇게 해가지고 올려줘가지고. 어? 늘어났어. 아, 내 필살기였는데. 광어를 예쁘게 여기다 올려놓을 거야. 싹 옆쪽에다가 껴줘가지고 이런 식으로 예쁘게. 오! <laughs> 꽂아주기만 하면 된다. 옆쪽에다가 지느러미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야. 1분 30초만 하면 된대요. 1880원 진짜 미쳤다 이거는. 집에다가 많이 사둬야겠다. 참말. 아유, 맛이 없을 수가 없겠다 이거. 오, 무슨 올리브유 같죠? 이렇게 하고. 우리 집에 지금 노른자가 없잖아. 미치겠다. 더 비싼 거. 노른자보다 더 비싼 거. 오케이. 오!
한강어장 정식 세트 완성!
지금은 몇 시다? 완전히 맛 대낮입니다. 그럼 무엇이다? 낮술을 해버릴 것이다.
황금광어장에 뭐다?
막걸리는 뭐다? 아, 근데 처음 하시는 분들은 모르시겠다. 원래 맥주랑 막걸리는요, 항시 뭐다? 퍼스트. 먼저 마시겠다는 소리죠.
야, 솔찬아, 언니 좀 말려봐.
오, not bad, not bad. 그냥 비스무리한데요, 다른 애들이랑? 자, 이제 한번 찾아보도록 할게요. 노른자를 이렇게 올려주는 거예요. <gasps> 회부터 한번 노른자 살짝 찍어가지고 먹어줄게요. 살짝 이렇게 쫙. 황금 광어장 바로. 야, 뭐야! 너무 맛있게 절여졌다. 식감이 연어가 됐는데? 너무 맛있는데? 그냥 광어회를 먹으면 쫄깃쫄깃하잖아요. 근데 얘는 부드러운 것 같으면서도 겉부분이 간장에 싹 빼면서 쫄깃쫄깃해졌어. 완전 연어 식감 됐어. 아, 너무 맛있다. 간장 기가 막히게 해가지고 밥 한번 이렇게 싹 싸가지고. 와, 나 왜 광어장을 안 해먹었지? 내 광어를 너무 무시하고 살았네. 연어보다 솔직히 말하면 훨씬 더 깔끔해요. 와, 이거 근데 진짜 계속 땡기네. 와. <laughs> 와사비 살짝 올리면 와, 이거 진짜 오버하는 게 아니고 진짜 맛있어. 지느러미는 이렇게 와사비 살짝 올려가지고. 오, 진짜 맛있겠지. 식감이 너무 궁금하다. 얘로 말할 것 같으면 연어 뱃살. 나 바로 입도 한마디도 안 하고 그냥 먹어버렸어. 얼마나 맛있으면. 야, 잘한다. 1880원 이거 무조건 사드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싸가지고 이렇게 올려가지고 우리 팬클럽들을 위하여네.
미쳤다 이거. 어이가 없네. 다 떠나서 진짜 맛있어요. 나 이제 연어장 안 해. 나 이제 광어장 해 먹을 거야. 와, 이거 여기다 이렇게 싸먹은 거 진짜 맛있네. 빙구님들 광어장 하셔 드셔. 연말 파티에도 말이야 그냥 요렇게 해서 먹어도 난 진짜 너무 괜찮은 것 같아. 와, 지느러미. 이거는 방어 뺨친다. 방어 뺨쳐. 야! 와, 뺨 여러 번 쳤어 지금. 저 회로는 잘 안 먹거든요. 좀 느끼해서. 간장으로 무조건 해 먹어야 돼 이거는. 밥이랑 면이랑 뭐가 더 맛있냐? 아, 못 골라요. 밥도 맛있고 면도 맛있어요. 둘 다 드셔야 될 것 같아. 그리고 혈당 스파이크 살짝만 오면 되니까. 아, 나 진짜 식상이야 지금. 너무 맛있어서. 엄마 뭐 드시고 오셨어요?
묵은지 갈비찜.
뭐야, 맛있겠다.
너 더 맛있는 거 먹잖아.
묵은지 갈비찜 너무 맛있겠는데?
사줄까?
아, 이거 먹고 그거 생각하니까 뒤지게 땡기네요 그거. 아, 너무 맛있게 먹었다. 와, 이거 광어장 진짜 무조건 해 드셔야 되고, 쫄깃한 회식감을 떠나서 맛있게 배인 간장과 연어처럼 솔찬히 잘 씹히는 그런 식감으로서 굉장히 매력적인 장이 되었다. 무조건 광어는 뭐다? 장이다. 황금광어로 할 필요도 없어. 그냥 광어로 하면 돼. 빙구님들 오늘도 화이팅 화이팅! 항시 빙구님들을 야여라! 바이바이. 아, 맞다. 요즘 헛쨌든 해달라 그랬지? 나 진짜 헛쨌든 진짜 기억. 헛쨌든 빙구님들도 광어장 한번 차려 드셔보시라고요. 바이바이.